3살부터 80까지 두뇌 활성을 위하여 한자를 공부합시다. 약유배맹으로 2, 3 기덕하여 같을 약, 여기서는 만약 약, 이슬유, 등배, 여기서는 배반할 배, 맹세 맹, 만약 맹세를 어기고, 두이 석삼, 거기 큰덕, 2, 3은 변덕스러움이 두세 길이다. 자주 바꾸다 이런 뜻입니다. 거기 큰 덕, 그 덕을 자주 바꾸어 흥병동중하고 일흥, 병사병, 움직일 동, 무리중, 군사를 일으키고 무리를 움직여 침범변수하면 명신감지하고 침노할 침, 범할 범, 가변, 변방수, 변경을 침범한다면 밝을명, 기신신, 볼감, 갈지. 명신은 신명으로 하늘과 땅의 신령입니다. 신명이 살펴보고 배강시강하여 자손 불육하고 일백백 재앙앙 이시 내릴강 온갖 재앙을 내리어 아들자 손자손 안일불 기를육 자손을 기르지 못하고 야규 배맹으로 만약 맹세를 어기고 이삼기덕하여 그 덕을 자주 바꾸어 흥병동중하고 군사를 일으키고 무리를 움직여 침범 변수하면 변경을 침범한다면 명신감지하고 신명이 살펴보고 배강 시강하여 온갖 재앙을 내리어 자손 불육하고 자손을 기르지 못하고 사직 무수하고 인사마멸하여 모일사, 피직, 없을무, 지킬수. 사직은 토지신과 곡식신이라는 뜻으로서 옛날에 임금이 국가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기 위하여 사직단에서 토지의 신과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냈으므로 사직은 나라 또는 조정을 이룹니다. 사직을 지키지 못하며 제사 지낼 인, 제사사, 갈마, 멸할멸, 제사가 끊어지고 망유유여하리라. 없을망, 있을유, 남길유, 남을여, 남은 후손이 없어질 것이다. 고작 금서철권하여 영고고 여기서는 그러므로고 지을작, 세금, 걸서, 세철, 문서권. 금서철권은 한대의 공신을 봉하는 데 쓰던 패입니다. 그러므로 금서철권을 만들어 장지종묘하니 자손 만대토록 감출장, 갈지, 마루종, 사당묘, 종묘에 간직하여 아들자, 손자손 일만만 대신할대, 여기서는 세대대 자손 만대에. 사직 무수하고 사직을 지키지 못하며 인사마멸하여 제사가 끊어지고 망유유여하리라. 남은 후손이 없어질 것이다. 고작 금서철권하여 그러므로 금서철권을 만들어 장지종묘하니 종묘에 간직하여 자손 만대토록 자손 만대에.